반가워요, 친구들. 가정에서 드리는 온라인 예배 시간이에요. 잠깐, 아직 준비가 안 되었다고요? 그럼 함께 준비해봐요. 먼저 주변을 깨끗하게 정돈해요. 단정한 옷으로 갈아입어요. 성경책, 찬송가, 헌금을 준비해요. 누워있거나 간식을 먹지 않기로 약속해요. 다른 행동은 멈추고 예배에 집중해요. 찬양 시간에는 기쁜 마음으로 일어나서 따라해요. 성경 말씀은 함께 큰 목소리로 따라 읽어요. 설교가 끝나고 기도 후에는 큰 소리로 아멘해요. 아멘. 준비한 헌금은 따로 저금통이나 성경책에 모아두었다가 교회에 출석할 때 드려요. 예배가 끝날 때까지 경건하게 예배에 집중해요. 광고도 잘 듣고 기억해두세요. 그럼 예수님과 함께 기쁘고 행복한 예배 시간이 되기를 바라요.
2021년 8월 15일 영상예배 참여 이벤트 2탄 오늘의 퀴즈 오키 정답자 공개. 많은 친구들이 영상예배 참여 이벤트에 참여해 주었어요. 모두 감사해요. 오늘도 전도사님이 총 3문제를 준비했어요. 역시 예배 영상을 잘 보면 문제의 답을 찾을 수 있어요. 그러니 영상을 집중해서 잘 봐야겠죠? 오늘의 퀴즈 오키 문제 공개. 영상 예배를 잘 보고 답을 찾아 선생님께 보내주세요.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그 보석 발견한 사람은 기뻐 뛰며 집에 돌아가 집 팔고 땅 팔고 냉장고 팔아 기어이 그 밭을 사고 말 거야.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그 보석 발견한 사람은 기뻐 뛰며 집에 돌아가 집 팔고 땅 팔고 냉장고 팔아 기어이 그 밭을 사고 말 거야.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아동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김바울 전도사예요. 한 주간 잘 지냈나요? 오늘도 영상예배로 이렇게 만나게 되었어요. 영상예배로 친구들 만나는 것도 좋지만 하루빨리 코로나19가 안정되어서 친구들을 만나 신나게 찬양도 하고 재미있는 말씀도 나누고 즐거운 게임도 하고 싶어요. 우리 친구들도 전도사님 보고 싶죠? 우리 다시 만나 함께 예배드릴 날을 기대하며 오늘 예배도 시작해볼까요?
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귀한 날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주님께 귀한 예배를 드립니다. 비록 코로나로 인하여서 저희들이 예배당에 모여서 기도하지는 못하지만 저희들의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 신령과 진리로 드리는 귀한 예배가 되길 원합니다. 하나님, 주님 함께하여 주셔서 이 예배 가운데 임재하여 주시고 주님의 영광 드러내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함께하여 주셔서 저희 아동부 친구들 어디에 있든지 주님만을 위하며 주님만을 섬기며 주님께 영광 돌려드리는 귀한 아들, 딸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길 원합니다. 또한 우리 아동부를 애쓰시는 우리 선생님들도 지켜주셔서 어느 곳에 있든지 주님의 귀한 자녀로서 하나님께 칭찬받는 종이 되도록 주님 인도해 주세요. 또한 우리 김바울 전도사님을 통하여서 귀한 말씀을 전해주실 때에 저희들이 그 말씀을 듣고 주님의 말씀으로 듣고 실천하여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저희 아동부 친구들 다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길 원합니다. 저희들이 정말 다시 만나서 예배 드릴 때까지 저희들의 믿음이 변치 않게 하시고 믿음이 날마다 성장할 수 있는 저희 신광교회 아동부 친구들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세요.
오늘도 귀한 말씀을 기대하고 바랍니다. 하나님, 그 말씀을 통하여서 저희들의 마음이 변화되어지고 더욱더 하나님께 가까이 다가갈 수 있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코로나로 인하여서 고통받는 많은 사람들 주님 치료하여 주시고 또한 병으로 인하여서 고통받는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분들에게도 주님 찾아가 주시어서 치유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저희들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며 서로를 위해 기도해 줄 수 있는 아동부가 되도록 주님 함께 해주세요. 주님, 이 예배 시간 가운데에 주님께서 홀로 영광 받으시길 원하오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성경 말씀은 누가복음 11장 9절부터 10절입니다. 내가 또 너희에게 이르노니 구하라. 그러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 제목은요, 짜잔! 예수님의 제자는 이렇게 기도해요. 오늘은요, 말씀 제목을 통해서 알 수 있듯이 기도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려고 해요. 친구들은 꼭 이루고 싶은 소원이 있나요? 공부를 잘하게 되고 싶다거나, 운동을 잘하게 된다거나, 키가 더 크고 싶다거나 이런 소원이 있나요? 전도사님은요, 하루빨리 코로나19가 안정되어서 친구들을 만나 예배드리는 게 소원이에요. 이 소원이 하루빨리 이루어졌으면 좋겠네요. 아무튼 누구에게나 이런 소원 하나쯤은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저마다의 방법으로 이 소원이 이루어지기를 빌기도 하죠. 누구는요, 산 위에 올라가 돌탑을 쌓으며 가족의 행복을 빌기도 하고요. 또 누군가는 108번이나 절을 하며 아들, 딸의 성공을 비는 사람도 있어요. 또 누군가는 우물에 동전을 땡강 던지며 자신의 소원을 빌기도 하죠. 사람들은요, 이렇게 여러 가지 방법으로 자신의 소원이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기도해요. 그렇다면 예수님을 믿는 우리들은 소원이 있을 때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하나님, 제가 곧 시험을 보는데요. 긴장하지 않고 공부한 만큼 잘 보게 해주세요. 예수님, 제가 아픈 곳이 있어요. 빨리 낫게 해주세요. 그리고 우리 부모님이 기분이 좋지 않으신 것 같아요. 우리 부모님이 웃을 수 있도록 해주세요. 예수님을 믿는 우리들은요, 돌이나 절, 그리고 동전의 소원을 빌지 않아요. 우리는 두 손을 모으고 하나님께 기도하죠. 그렇다면 기도는 이렇게 우리의 소원을 빌 때만 하는 걸까요? 예수님은 기도를 어떻게 해야 하는지 제자들에게 가르쳐 주셨어요. 우리 함께 예수님의 말씀을 들어볼까요?
여느 날과 마찬가지로 그날도 예수님은 하나님께 기도하셨어요. 예수님이 기도를 마치시자 제자들은 예수님에게 다가갔어요. 예수님, 세례 요한이 자기 제자들에게 기도하는 법을 가르친 것처럼 저희에게도 기도하는 법을 가르쳐 주세요. 기대 가득한 눈으로 자신을 바라보는 제자들에게 예수님은 말씀하셨어요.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여라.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는 이렇게 시작돼요. 누가복음 11장 2절 말씀을 함께 읽어볼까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는 기도할 때 이렇게 하여라. 아버지여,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하게 여김을 받으소서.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소서. 아멘. 친구들, 하나님께서는 어떤 분이시죠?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다스리시는 분이에요. 예수님은 이것을 잘 알고 계셨죠. 그래서 예수님은 먼저 거룩하신 하나님의 이름을 높여드렸어요. 그리고 이 세상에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나라가 오게 해달라고 기도하셨죠. 이것이 예수님께서 가르쳐주신 첫 번째 기도예요. 예수님께서 가르쳐주신 두 번째 기도는요, 이렇게 시작돼요. 누가복음 11장 3절 말씀을 함께 읽어볼까요? 날마다 우리에게 필요한 양식을 주시고. 아멘. 친구들, 이 당시에는 매일매일 먹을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큰 축복이었어요. 지금처럼 음식이 풍족하지 않았거든요. 사람들의 사정을 아셨던 예수님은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달라고 기도하셨어요. 즉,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나라가 임하길 기도했다면 우리가 가지고 있는 소원, 기도 제목을 하나님께 구하는 기도를 드리는 거예요. 예수님은 우리가 살아가는데 필요한 것을 하나님께 구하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우리가 간절히 구할 때 응답하시겠다고 오늘 성경 말씀에서도 우리에게 약속해 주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만드신 분이에요. 그리고 우리에 대해서 모든 것을 아시는 분이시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정말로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분명하게 알고 계세요. 우리가 필요한 것을 하나님께 구할 때 분명히 들어주시겠다고 약속하셨어요. 물론 우리의 욕심을 위해 구하는 기도는 하나님께서 원하시지 않는다는 것도 알아야겠죠? 마지막으로 예수님께서 가르쳐주신 기도는요, 이렇게 시작해요. 누가복음 11장 4절 말씀을 함께 읽어볼까요?
우리가 우리에게 빚진 모든 사람을 용서하오니 우리의 죄도 용서하여 주소서. 그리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소서. 아멘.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기를 원하세요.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신 것처럼 말이죠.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라고 해도요, 크고 작은 죄를 지으며 살아가요. 그러나 잠들기 전에 몸에 묻은 더러운 것을 씻어내듯 하나님께 우리의 죄를 고백하고 뉘우쳐야 해요. 그리고 더 이상 시험에 빠지지 않도록 기도해야 하죠. 친구들, 그렇다면 성경에서 나온 이 시험은 무엇일까요? 시험은요, 유혹이라고도 말해요. 유혹은 우리의 생각을 흔들어 놓고 하나님의 말씀을 잊어버리게 만들어요. 그래서 유혹이 우리에게 찾아오면 우리는 거짓말을 하게 되고 못된 말을 하게 되고 욕심이 생기기도 하고 사람을 미워하는 마음이 생기고 시기 질투하는 마음이 생기게 돼요. 이는 결코 우리의 힘으로 이길 수 없어요. 우리가 간절히 기도할 때 우리 안에 계시는 성령님께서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지켜주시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께 기도를 해야 하는 거죠. 친구들, 이렇게 예수님께서는 기도하는 방법 세 가지를 알려주셨어요. 이 기도는 우리 친구들이 매주 주일 아동부 예배 시간에 했던 기도와 같아요. 어떤 기도인지 알 것 같나요? 예배를 마치며 드렸던 주기도문이에요. 많은 친구들이 기도를 어떻게 해야 하는지 모르는 친구들이 많이 있어요. 바로 이 주기도문은 예수님께서 우리들에게 이렇게 기도해야 한단다 라고 알려주시는 기도예요. 어떻게 기도해야 할지 모를 때, 어떤 방법으로 기도해야 할지 모를 때 오늘 이렇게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세 가지 방법, 이 주기도문을 가지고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대로 간절히 기도하며 하나님의 뜻을 알아가는 우리 인천신광교회 아동부 친구들이 되기를 진심으로 소망해요. 우리 오늘 주신 말씀을 기억하며 함께 기도할까요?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기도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어떻게 기도해야 하지 고민하고 있는 우리들에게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기도에 대해서 알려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예수님이 가르쳐주신 기도대로 간절히 기도할 때 응답하시겠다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우리 친구들이 이 약속을 기억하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기도를 간절히 드리는 친구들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세요. 이 모든 말씀 지금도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믿고 기도드립니다. 아멘.
함께 주기도문 하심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친구들, 오늘 말씀도 잘 들었나요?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잘 기억하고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대로 간절히 기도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친구들, 계속해서 사회적 거리두기 4단계로 인해 영상 예배를 드리고 있어요. 언제 어디서나 우리와 늘 동행하시는 하나님께서 지금 이 순간 우리 친구들을 바라보고 계시다는 것을 기억하고 영상 예배도 뭔가 마음을 다해 진심으로 드렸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하나님께 드리는 헌금은 매우 중요해요. 영상 예배를 드리는 기간 동안에는 정성껏 헌금을 준비해서 성경책에 잘 보관하고 대면 예배가 되었을 때 교회에 나와 하나님께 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영상 예배 참여 이벤트 2탄 오늘의 퀴즈 오키. 오늘도 문제 답을 잘 찾았나요? 예배 전에 공개되는 3개의 문제를 말씀 나눔에서 답을 찾아보세요. 영상을 집중해서 보면 답을 찾을 수 있어요. 정답을 찾아 선생님께 보내주세요. 역시 선물을 보내줄게요. 그럼 한 주간 건강히 잘 지내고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